소비자들은 근로자 복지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기업을 가장 착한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열 명 중 여섯 명은 착한 기업의 제품이 비싸더라도 구매할 의향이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같은 품질이라면 윤리적 가치를 반영한 제품을 구매하겠다는 소비자가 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것만 보더라도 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는 착한 기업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클로즈업 기업 현장에서 그 신드롬을 이어가는 기업을 함께 만나보시죠.
이십오 년의 독보적인 기술력과 탄탄한 기술 협력을 통해 더욱 우수한 기술과 분석 장비를 완성시켜 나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국내 연구의 한 부분을 담당하는 분석 장비를 공급 제작함으로써 국가 경쟁력에게까지 기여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어떤 곳인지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이십오 년간 여러 가지 정밀 분석 장비를 공급해온 분석 장비 전문 업체입니다. 저희는 분석 장비의 단순한 공급에 머무르지 않고 오랜 기간 경험에 걸쳐 분석 장비에 사용되는 분리용 컬럼, 분리용 완충 용매, 발색 시액 등의 분석 장비에 필요한 소모품을 국산화하고 자체 제조 과정을 확립했습니다.
설립 이래 꾸준히 쌓아온 노하우와 해외 유수기업들과의 기술 협력을 통해 연구 현장에 꼭 필요한 다양한 분석 장비를 개발, 제작하며 정부로부터 벤처기업 인증까지 받은 이들 기업. 남다른 성능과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이들의 장비 가운데 자동 아미노산 분석기는 일상생활에서 이야기하는 단백질 내의 모든 아미노산과 자연 상태된 유리 아미노산을 분석할 수 있는 장비로 이들 기업을 대표하는 주력 제품이 되었다.
자동 아미노산 분석기는 분석 방법에 따라 오십육 종의 유리 아미노산과 산화형 아미노산, 함정 아미노산을 분석할 수 있고 쉽게 분석 방법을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경쟁업체와 비교해 장비와 사용되는 소모성 부품의 가격이 절반 정도로 매우 경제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분석 데이터의 재현성과 정밀성, 정확성이 매우 뛰어나고 피코몰까지 검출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계에 대한 오큐와 생산 제품에 대한 피큐를 완벽하게 제공함으로써 소비자들에게 신뢰와 확신성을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독일의 전문 분석기관과 협업해 분석 method를 공유하고 상호 보완 및 수정을 통해 특수아미노산 분석을 위한 분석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분석 method가 완성되면 국가공인검증기관과 협업하여 특수아미노산의 정량과 정성의 검증에 대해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디오피에이 분석, 양조 간장의 맛의 변화에 따른 아미노산의 변화, 면역세포 강화제, 자하거, 엘라스틴, 지에이비에이 녹차 등등 약 삼십 종 이상의 특수한 아미노산 분석법 등을 개발한 바 있다. 국가로부터 인정받은 이들의 기업부설 아미노산 분석연구소에서는 국가공인 분석법인 케이피, 이피, 유에스피 분석법 연구와 특수한 시료에 대한 전처리법을 연구하고 있으며 아미노산 분석 초보자를 위한 입문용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다. 이외에도 이들이 제공해 주목받고 있는 장비로 이온 크로마토그래피가 있다.
저희가 취급하는 이온 크로마토그래피는 열 개의 다양한 모델로 최저의 금액으로 최적의 시스템을 구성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Chemical Suppress Unit이 내부에 장착되어 매우 안정적이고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음이온과 양이온을 동시에 분석이 가능하며 피피티 레벨의 음이온 분석과 피피비 레벨의 양이온 분석이 가능합니다. 또한 특수한 키트를 장착하여 전이금속 이온과 육화크롬 분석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들이 선보이고 있는 원자와 형광 분석기는 증기화 장치를 사용하므로 샘플에 존재하는 중금속에 의한 상호 간섭 영향이 매우 적고 높은 광도의 광원을 이용해야 선택성의 원자형 광법을 사용함으로써 감도가 뛰어나다. 또 유해 중금속의 정밀도 정확도가 좋고 검출 감도가 매우 뛰어나며 업그레이드 키트를 장착하면 수은가스 추적 검출, 바닷물 수은 분석이 가능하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아미노산 분석기, 이온 크로마토그래피, 지피씨 등등이 모두 액체 크로마토그래피에 속합니다. 단지 쉽고 정확하게 분석하기 위해 특수한 키트를 에이치피엘씨에 부착하여 분석물에 따라 분류한 상태입니다. 저희가 공급하는 에이치피엘씨는 사용하기 편리하고 기기의 정밀성, 정확도가 매우 뛰어나며 다양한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이크로 에이치피엘씨, Analytical 에이치피엘씨, Preparative 에이치피엘씨, Plant 에이치피엘씨 등으로 다양한 제품을 공급하고 있으며 자동시료 주입기와 다양한 종류의 검출기를 직접 제조함으로써 가격이 저렴합니다.
다양한 분석 장비를 수입 공급하는 것 이외에도 자체적인 연구와 개발을 거듭하며 뛰어난 성능의 시약 및 소모성 제품들을 선보이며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 이들이 제조하는 모든 시약 및 소모성 제품은 국내에서 생산하기에는 소품 소량 및 기술적인 문제로 생산이 어려운 제품들이기에 더욱 인정을 받고 있다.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에 성공한 제품으로는 아미노산 분리 column, column 리필, 아미노산 분리용 리튬 buffer, 엔에이 buffer, ninhydrin 발색 시약 등이 있습니다. 아미노산 분리 column과 리필 칼럼은 수입 제품에 비해 분리능이 뛰어나며 가격도 타 회사의 삼십 퍼센트 가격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미노산 반응 시약은 수입 제품에 비해 감도가 양호하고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며 분리용 버퍼 역시 수입 제품에 비해 가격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저렴합니다.
모든 생산 제품은 직접 랩에서 품질 관리 후에 공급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다. 또 최근에는 이온 크로마토그래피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부분인 suppression unit을 독일 기업과 직접 협의해 개발을 완료했다. 꾸준한 제품 개발 이외에도 이들이 이십오 년 넘게 꾸준한 성장을 이어올 수 있었던 경쟁력으로는 이십사 시간 내에 기기 수리를 완료하는 서비스 정책에 있다. 공급하는 기기의 대부분의 부품을 확보하고 데모 시스템을 항시 보유해 사용자의 서비스 요청 시 필요한 모듈을 사용하며 샘플 분석 요청 및 기기 대여를 위해서도 항상 완벽한 준비를 하고 있다. 완벽한 기술 서포트와 고객과의 신뢰 관계야말로 이들이 꼽는 가장 큰 장점이며 에이에스씨의 부품비 외에 별도 비용은 받지 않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줌으로써 충성 고객을 확보하고 있다.
일류 상품을 만들기에 앞서 개개인이 일류가 되자는 열정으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며 분석장비 업계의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작은 힘이지만 기기를 사용하는 연구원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뒷받침하며 국가과학 발전에 이바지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고객 만족, 기술 개발, 가치 창조를 핵심 가치로 두고 최고의 품질을 실현해낸 이들 기업. 앞으로도 혁신적인 사고로 기술 개발에 매진하는 이들 기업의 미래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기업은 생활 및 문화 기반의 모든 카테고리를 아우르는 넘버원 할인 커머스 온라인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시작하여 이천이십일 년 일월 소비자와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지금의 플랫폼으로 개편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산업 디자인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설립하여 자체 개발 응용 소프트웨어 연구를 진행하며 저희만의 혁신적인 아이티 기술을 창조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미 다양한 온라인 마켓 플랫폼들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곳만의 차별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플랫폼은 고객님들께 제한 없는 즐거운 쇼핑을 제공하기 위해 패션, 가전, 식품 등 구분 없이 모든 카테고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을 먼저 생각하고 빠른 배송, 백 원 상품 등 고객의 입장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기획하며 좀 더 현명한 소비와 구입을 위해 저희가 그 통로가 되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이벤트 및 새로운 기획을 통하여 고객님들의 모든 니즈를 수용해 나가겠습니다.
다양한 제품들을 파격적인 할인가에 선보이며 기간 한정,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한 이들의 플랫폼. 이들의 온라인 마켓 플랫폼은 소비자는 물론 판매자들에게까지 호평을 얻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저희 플랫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등록되어 있는 상품들 대다수가 저렴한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플랫폼을 이용하시는 모든 고객님들은 파격적인 가격으로 현명한 소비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에 그치지 않고 자체 결제 시스템, 반품비 무료 등 추후에 진행하게 될 여러 가지 신사업에 대한 새로운 기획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중한 상품 선택과 단골 고객 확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신뢰도를 쌓는 것이 중요한데, 이들은 차별화된 상품, 서비스 구성으로 소비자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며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내고 있다.
상품을 많은 소비자분들에게 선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판매자분들에게도 굉장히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요.
저희 플랫폼에 입점하시는 분들은 그냥 단순한 입점사가 아니라 저희와 상생하는 파트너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모션으로는 최초 입점 시 십오 일간 판매 수수료 영 퍼센트 적용, 마케팅 및 광고비 전액 지원, 그리고 이천이십 년 팔월 이후 사업자 등록하신 파트너분들을 대상으로 판매 수수료 감면 등이 있습니다. 저희의 최종 목표는 파트너사가 저희 플랫폼에서 간편하게 판로를 확장할 수 있는 지원을 강화해 저희와 파트너사가 상생할 수 있는 구조를 정착시키는 것입니다.
온라인 마켓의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공간으로 리뉴얼될 예정인가요?
현재 저희만의 경쟁력을 갖기 위해 온전히 저희의 색을 담은 social commerce를 만들고자 내부적으로 자체 솔루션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온라인 플랫폼이 아니라 고객님들 그리고 파트너분들과 하나의 그룹에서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는 플랫폼으로 리뉴얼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용자가 가장 관심 있어야 하는 부분을 한 곳에 모아 최대한의 편의성을 추구하며 상품 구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리뷰와 후기, 쿠폰 정보 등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고객 중심의 커뮤니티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똑똑한 쇼핑이 절약의 지름길. 이들의 온라인 마켓만 알고 있어도 절약의 첫 단추를 잘 채운 게 아닐까. 똑같은 제품이라도 저렴한 가격에 사는 현명한 소비. 지금부터 시작해보자.
앞으로 더 많은 파트너사와 협업을 통한 중장기적인 플랜을 구축하며 파트너사와 소비자들 모두와 상생하는 시스템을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더 빠른 유행 선점으로 제품의 종류를 늘려나감으로써 최고의 온라인 플랫폼을 완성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더욱 개발하고 발전하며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도 진출하여 저희의 가치를 알리고 저희 플랫폼을 이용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만족을 드릴 수 있는 선호도와 만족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기업은 금속에 감성을 입히다라는 사명 아래 이천십사 년 창업한 젊은 기업입니다. 제품 설계, 레이저 가공, 절곡, 용접 분야의 전문업체로서 성장 발전하고 있으며 연구개발 인력을 통한 고급 기술력 확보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최적의 원가 구성, 납기기간 단축 등 최적의 운영 시스템을 통해 고객 모두가 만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레이저 가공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나요?
당사는 레이저를 이용하여 식품기계류의 판금 부품, 열교환기, 산업기계 제작 등 각종 부품 및 원자재를 발주사가 원하는 설계대로 레이저 가공하여 완제품으로 납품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공 시 고밀도의 열원으로 레이저를 사용하며 레이저 이용 시 열 변형층이 좁고 아주 단단하거나 잘 깨어지기 쉬운 재료도 가공이 가능하며 비접촉식이므로 공구에 마모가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복잡한 가공 형상이나 미세 가공이 가능하며 작업 시 소음과 진동이 적어 작업 환경이 깨끗합니다. 레이저는 그 특성에 따라 씨오투, 파이버 등의 발진 방식으로 나뉘는데 당사에서는 씨오투 방식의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판금, 절곡, 절단에 이르는 정공정에서 완벽한 판금 생산 라인을 갖추고 고정밀, 고품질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이들, 즉 이들 기업의 경쟁력, 차별화의 원동력은 바로 생산 시스템이라 할 수 있다.
레이저 가공을 위해서는 먼저 완벽한 설계 도면이 이루어져야 할 것 같은데요. 이 작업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이루어지는 작업이자 가장 중요한 작업이 바로 설계 과정입니다.
먼저 쓰리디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제품 설계를 완료한 뒤 캐드를 이용한 전개 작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설계 관련 전문 인력들이 도면 설계와 제품 개발, 캐드, 캠 등 완벽한 생산을 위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년간의 경험을 제품 설계에 반영하여 고객이 원하는 사양보다 업그레이드된 제품이 나올 수 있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정말 많은 장비들이 있는데요. 어떤 장비들인지 또 어떤 작업을 수행하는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레이저 가공 장비는 독일 유명 브랜드인 트럼프사의 엘 삼오삼공 오 킬로와트와 엘 칠공사공 칠 점 이 킬로와트 장비와 대너사의 서보모터 절곡기입니다. 특히 본사 레이저 장비의 경우 씨오투 방식으로서 소음과 진동이 적어 미세 가공과 자유형상 가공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너사의 bending machine은 높은 정밀도를 바탕으로 판금 절곡에 최적화되어 아주 정밀한 오차 범위 내에 절곡이 가능한 자동화 장비입니다.
더 좋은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 이들은 자체 연구개발 전담 부서를 운영하며 제품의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는 이들. 또한 인력의 효과적인 활용과 시간적 비용 축소를 위한 기술, 장비 확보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
저희는 다양한 시설과 시스템을 확보하고 관련 분야의 전문 기술자들과 함께 산업기계부터 열교환기, 식품기계, 건축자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품의 품질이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며 소비자가 원하는 다양한 제품을 구현해내기 위해 제품의 정밀도와 품질을 높이는 남다른 경쟁력을 갖춰나가고 있습니다. 우수한 설비와 기술은 산업 현장을 움직이고 이끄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혁신, 경영, 성실이라는 기업 이념을 가지고 사양산업으로 분류되는 국내 제조업을 남다른 경쟁력으로 키워나갈 것입니다. 또한 기술 개발을 기반으로 변화와 혁신을 거듭 반복하면서 최적의 가공 기술을 확보해 믿을 수 있는 레이저 가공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최근에는 자산 증식을 위한 투자처로서 부동산, 그중에서도 건물을 통한 투자에 많은 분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자금이 오가는 건물 투자에 있어 중개업체 선택은 허투루 할 수 없을 텐데요. 오늘은 고객의 효율적인 투자를 위해서 건물의 매매부터 임대, 관리까지 믿을 수 있는 중개와 자산관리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의 시작은 중소형 임대상가 그리고 프랜차이즈 본사의 가맹점 개설을 위한 점포 중개가 토대가 됐고요. 그 이후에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과 부동산 감정평가 과정을 이수해서 부동산 시장에 대한 시장 분석과 전문 지식을 갖추면서 빌딩 중개업으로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저를 비롯한 전 직원 모두가 고객분들의 니즈를 만족시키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학과 전공자와 프랜차이즈 컨설팅 분야에서 십 년 이상 근무한 경력자들로 구성된 이곳. 그런 탓에 빌딩을 매입할 시 탁월한 인사이트로 지역 분석, 임대업종 분석, 수익률 분석 등과 같은 부동산 마켓 분석을 제시하고 있다.
저희가 진행하는 빌딩 중개 사업은 빌딩 매매 원스톱 서비스로서 저희 기업만의 특화된 시스템을 충분히 활용해 매도인과 매수자 모두에게 큰 만족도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최적의 매입과 매각 금액을 조율하고 또한 거래 과정에서의 꼼꼼하고 철저한 관리를 진행하며 빌딩 매매에 관한 모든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말씀해주신 원스톱 서비스 제공에 있어서 이곳만의 데이터베이스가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서비스는 서울과 수도권에 위치한 건물에 대한 통합정보 시스템인데요. 예를 들어 A라는 빌딩 매물이 있을 때 토지와 건물 면적, 층수, 신축 연도, 공시지가, 건물 내 설비인 승강기, 주차장, 전기 소방 상태에 대한 데이터이고요. 현재 소유자인 매매 의사결정권자와 연락해서 이를 바탕으로 현장 답사와 매물에 미치는 호재, 현재와 미래 투자 수익률 분석을 통해서 향후 방향에 대한 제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신축이나 리모델링 등 가치를 상승시키는 value-up의 경우 우량 임차인 선정과 적정 임대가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곳은 안정적인 투자 상품만을 제공하며 누구나 부동산 투자로 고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돕고 있다. 거기에 모든 고객의 자금을 투명하게 관리하고 있으며 철저한 정보보호 장치를 갖춰 신뢰도를 쌓고 있다.
이곳에서는 빌딩 중개 사업에 있어서 매도 서비스와 매수 서비스를 다르게 해서 업무를 진행하고 계신다고요.
매수 매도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중개를 해드리는 건데 매수인에게 적합한 건물을 찾아드리는 게 좋은 서비스겠죠. 그래서 매수인에게 적합한 건물을 찾아드리려면 아무래도 투자 성향을 잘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수익률을 우선적으로 검토하시는지 아니면 시세 차익을 보는 쪽으로 검토하시는지 혹은 건물을 직접 사용할 목적이 있으시면 면적은 얼마나 써야 하시는지 등이 있을 수 있거든요.
또 투자하실 때 적극적인 성향이시면 대출을 많이 이용하실 수 있고, 반대로 안정적으로 대출을 최대한 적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매수인의 투자 성향을 잘 파악해서 성향에 맞는 매물을 잘 연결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매도인을 위한 서비스의 경우 매도인이 건물을 매각하는 데 있어서 우려하는 부분 중에 하나로 건물 매각을 진행하는 기간 동안 건물 매입을 검토하는 매수자나 부동산이 건물에 드나들어 세입자에게 피해가 갈 수 있는 부분인데, 이들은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세입자와 매도자, 매수자 사이에 마찰이 빚어지지 않도록 유동적으로 조율을 진행하며 건물의 매각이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다.
이러한 업무 이외에도 고객의 자산을 관리하고 또 수익을 늘리는 사업도 진행하고 계시는데 자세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건물의 효율적인 운영관리와 차후 매각까지 고려했을 때 건물 자산 가치를 늘리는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건물의 유지보수에 관한 전반적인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건물 개선이나 리뉴얼로 인한 임대료 상승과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방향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제공하는 임대관리 서비스는 임대차 마케팅과 임대 서비스로 나뉘는데, 임대차 마케팅으로는 우량 임차인 유치와 적정 임대료 산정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임대 서비스는 임대료와 보증금, 관리비 정산, 그리고 임차인 민원 처리와 공실, 시설 관리를 진행하고 있다.
다수의 좋은 매물들을 확보하고 있는 이곳은 그동안 굵직한 매물들의 거래한 실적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고객의 끝없는 만족을 위해서 다양한 서비스 개발과 시스템 구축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중소형 건물 투자 인기는 계속 높을 걸로 예상하는데요. 처음 건물 매입 고객을 위한 세미나와 개인별 프라이빗한 투자 컨설팅 부문의 비중을 높이려고 합니다. 또한 고객과 함께하는 공동 토지 개발을 통해서 이익 공유제도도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회사 운영 시 젠틀하되 스마트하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은데요. 앞으로 정보통신 기술의 발전으로 매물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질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 매물 정보에 대한 올바른 분석을 할 수 있는 준비된 빌딩 중개사에게는 더 큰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고객과 함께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큰 자금이 오고 가는 빌딩 거래. 이제는 믿을 수 있는 전문가들에게 맡겨 예상외의 결과물에 놀랄 만반의 준비를 해보도록 하자.